시세선선! 나 도망가자. 자, 이제 롤 할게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부계 칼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부계 칼챔 연습. 부계는 브론즈인데, 브론즈에서 이제 칼챔을 연습하면서 자연스럽게 챔프 폭을 높일 거예요.
이진111님 10개. 본계 골드 찍으셨으니 부계 브론즈 정도는 연합하시겠죠?
넓힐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칼챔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합니다. 브론즈팀은 뭔죄래.
아, 에이트록스 한번 보여줄까요? 나쁘지 않네. 에이트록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에이트록스. 아트록스 너무 잘한다고요? 아, 그럼 뭘 해?
하나로 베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
하나로는 싸, 하나로는 리포탈. 에코! 이건 아트쳐. 소화! 쟤 못하는 볼레다. 원래 같으면 지금 요네한테 깝쳐도 내가 지는데. 됐어 됐어. 쟤도 데미지 많이 받았어. 쟤 못하는 볼레다. 아이 됐어. 여기서 이제 칼챔 연습하는 거야. 저런 국밥챔은 원래 쉬워가지고 저렇게 약간 좀 이길 수 있어. 나도 국밥챔 하면 밥 먹듯이 이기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이진111님 10개. 브론즈 구간에서 솔킬 따여놓고 4분 만에 아군 탓을 시전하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요, 골드수아님?
아 진짜.
상대방은 진지하게 싸우는데 본인은 그냥 연습이라고 하시다니 상대에 대한 모욕입니다.
아 일단 전체적으로 우리가 밀리기는 한다. 지금 보니까. 봐봐.
난똥 처먹는다님 10개.
전체적으로 밀려 우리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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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골배에 개트롤이다 이겼다.
아니지 봐봐. 지금 나머지가 다 밀리고 있잖아. 어쩔 수가 없어. 지금 0대6이야 0대6. 다른 데도 지금 지잖아.
코네드수아님 10개.
아 저 새끼 피 차는 거 씹사기네 미친자가. 아 deny 안 당해. 왜냐 얘는 어쨌든 간에 저렇게 때리면은 저렇게 밀릴 수밖에 없어.
저놈이라도? 죽여! 됐어, 안 뒤진 게 어디야. 됐어, 나 1kill 했어. 어, 씨발.
이어포니테일님 10개. 요네가 당했습니다. 요네가 또 당했습니다. 요네가 또 당했습니다. 요네만 당하고 있습니다. 요네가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요네가 완전히 당해버렸습니다.
괜찮아요. 원래 요네는 죽으면서 해도 나중에 2코 이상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게임 끝이야. 자, 이제 연습을 좀 했으니까요. 아니, 이거 딜 보면은 미드 원딜 차이네. 원딜 미드 차이가 컸네요. 자, 이제 알겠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진짜 다시 보여줄게. 구구가가 들어가요? 나이스! 시세선선! 됐어, 얘 점멸 빠짐. 스킬을 그렇게 빼버리면 도황! 시세선선! 빠새끼. 아, 진짜 나달리 새끼. 안녕하세요. 어떡하지? 내가 좀 센데? 버러지 컷! 아이씨발! 됐어, 잡으면 된 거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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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동겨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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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겨진. 정말 브론즈 쉽지 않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진짜 아니 왜 블라디미르 킬 주냐고! 나 도망가자.
내가 애쉬 전혀는 반드시 목을 좀 따야겠다. 안 되겠네. 아, 이미 누가 따버렸잖아. 정말 실망스럽군. 시시선수! 조졌다. 씨발! 시시선수 존나 오졌다. 시시선수! 오졌다. 이거는 진짜 방금 궁은 했어. 역시 전멸 궁은 제가 이래도 한타를 참여하지 않나요?
근데 단순 궁 셔틀 할 거면 탱도 같이 되는 말파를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뻔.
잠시 쉬하고 오도록 하겠어요. 아니, 쉬야 오줌보가 터져가지고 지금 방광 터질 것 같아서 못한 거예요. 집중이 안 됐어. 아니, 뭐야, W 어디 갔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바라는 유일한 평화는
쟤 지금 당황했어. 저! <laughs> 방심하기는 유단시다네. 키미. 아, 뭐해! 아, 왜 안 때리냐고!
Nope.
제발 잡아. 오코토 누시! 잘했어. 아니, 이게 여러분들 메카 건담 시리즈 하다가 이거 하니까 조금 거리가 잘 안 잡히긴 하네. 썩. 가죠.
칼챔이 확실히 어렵긴 하네요. 제가 국밥챔 할 때랑 확실히 사뭇 느낌이 다르기는 하다.
지금 정글이 가장 싫어하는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아! 조용! 지금이다!
코메드수아님 10개. 아트록스 자신있게 보여준다 해놓고서는 칼챔이 어렵다느니 어쩐다느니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짬타님?
똥도롱동동동동동동 도롱동동.
그래 말파를 밴할 게 아니라 픽에 써야 했어.
아, 기다려보세요. 아직 후반 아니니까 후반 되면 그때부터 보여줄게.
브라움앤
나쁘지 않네. 에이트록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빠질게!
짬타님 칼챔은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 라는 나쁜 채팅은 니은느느느느는.
근데 여러분 어째 평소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제 기분 탓인가요, 솔직히?
따끈한 박사님 10개. 월식이 아니라 단식 1코어인가요?
아, 이 새끼 왜 안 뒤져!
현재 롤판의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는 못된 채팅은 다들 검지.
나 자꾸 이러면 또 국밥챔 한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부실골은 똑같다는 말을 괜히 하는.
노잼 국밥 좀 해! 수아야, 채팅 보면 안 돼. 나의 장점이 뭐야? 개같이 팔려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게 나의 장점 아니야, 맞지?
솔직히 이렇게 칼챔 못한다고 욕하니깐 겸손하게 국밥챔에서 골드 가신 거예요. 이렇게 못하는데 잘한다고 칭찬하는 게 진짜 악마예요. 급식 떠주세요님 10개. 35주년 전 유튜버가 나왔던 것 같기도.
아, 진짜 여러분들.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여러분들 알았어요. 제가 제 방금 아트록스 좀 역겨운 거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봐도 좀 역겹거든요. 근데 진짜 피오라는 달라요, 여러분들. 진짜. 나를 한 번만 믿어줘. 너희들을 위한 서비스야. 서비스다.
아, 씨발 거. 아, 족같네 진짜! 존나 안 싸줘. 겁쟁이 새끼. 아, 존나 짜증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이 씨개 같은 새끼 존나 오네 진짜가. 공호충 먹었으면 됐어. 잘했어요. Good. 나? 괜찮아. 저렇게 우리 팀이 조금씩 야금야금 이기고 있다라는 걸 보면 마음이 좋아요. 이길 수 있어 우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됐어. 피오라 어차피 후반에 저기 왕귀챔이야. 좀 기다려. 왕귀하고 이거 포탑 다 부수면 돼. 잡을 수 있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얍.
더블 킬. 패배.
소니쇼님 100개. 칼챔 연습 맞지? 그래 잘하자.
비록 오늘 패배했지만 가능성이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포기하지 말죠, 우리.
국밥으로 안 되겠다. 아, 뭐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이야. 그땅 어차피 이제 방종할 건데.
마사니.
발차기.
Yeah, yeah, yeah. Oh,
발차기.
yeah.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